감정적으로 나가버리면 자꾸 어그쳐지는 거죠, 일이.
네. 아, 어긋나고 또 어긋나고?
네.
그건 좀 조심해야겠네요. 스물일곱 살.
네, 그래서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왕이면 조금 계획적으로 생활하는 게 조금 낫겠죠. 여수에서 신령님들을 모시고 있는 별상신당입니다.
자, 선생님 이번에는 저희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토끼띠 운세거든요.
네. 네.
자, 토끼띠 분들 먼저 스물일곱 살 기묘생입니다.
어, 새로운 기회가 찾아와서 목표한 바를 이루고요. 가능성이 높으니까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기 바래요.
그러면 조금 뭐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?
어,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니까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.
오.
토끼띠들은 대부분의 감정으로 인해 저한테 피해가 올 것 같은 게 많아요. 감정적으로 나가버리면 자꾸 어그쳐지는 거죠, 일이.
네. 아, 어긋나고 또 어긋나고?
네.
그건 좀 조심해야겠네요. 스물일곱 살.
네, 그래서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왕이면 조금 계획적으로 생활하는 게 조금 낫겠죠.
알겠습니다.
네.
다음으로는 서른아홉 살 정묘생. 아홉 수인가요, 선생님?
네, 아홉 수인데 서른아홉인데 그래도 서른아홉 올해 괜찮아요.
오.
스물아홉보다는 괜찮아요.
네. 그래요?
예, 자기 개발에 힘쓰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
그래도 좋고, 어, 연애운이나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시기이니까 이번에는 아홉수라고 해서 하지 마시고 조금 편안하게 사람들도 만나고 내 자기 개발도 하면서 앞으로의 마흔을 향해서 또 달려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아, 그러면 혹시 좀 조심해야 될 부분 그래도 조금 있을까요, 선생님?
돈 쓰는 습관이 중요할 것 같아요.
아, 돈 쓰는 습관이 좀 잘못됐다.
네, 너무 좀 갑소비가 많아요.
야.
이번에는 돈을 좀 아껴 썼으면 좋겠어요. 올해는 정묘생들은.
네. 다음으로는 오십한 살 을묘생입니다.
어, 올해 이제 삼재이긴 하지만은 사업운이나 직장운이나 이런 게 좀 강한 해예요.
네. 네.
좋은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조금 뭐 조심해야 될 부분 조금 있을까요, 선생님?
어, 올해는 토끼띠들이 감정적인 게 심해서 신중한 판단이 답이에요.
어.
감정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순간에 기분에 취해서 뭐 계약을 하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뭐 사표를 던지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조금 한 번 더 신중하게 판단하는 게 올해는 꼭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
을묘생. 올해는 가, 괜찮거든요. 을묘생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
음.
그 삼재에 들어온 애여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
음.
네.
다음으로는 육십삼 세 계묘생이에요.
어, 새로운 관심이나 새로운 취미나 전에부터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이나 관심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삶의 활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도전해 보십시오.
네. 그런 쪽으로.
금전이나 이런 거 조금 무난하실 것 같으니까요.
어, 다행이네요, 선생님.
네.
그럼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있을까요?
아까도 말했지만 말 조심요.
계묘생이.
신중한, 어, 계묘생들은 신중한 언행, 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어, 어. 음.
말 조심하는 게 제일 좋아요.
음. 이분들. 자, 이제 전반적으로 토끼띠 운세를 봤는데 한마디 하나 해주신다면은?
네. 감정 기복이 심하니까 조심들 하라. <laughs> 네.
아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다음에도 새로운 띠로 돌아올게요.
네, 안녕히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